잠깐만, 식을 잘못 썼네. <clears throat> 어? 에이. 어? 식을 잘못 썼다. 뭐 빼면 붙노? 요거 빼면 되고.
어,
이거 제곱 빼면 제곱. 맞지?
네,
에이. 그러면은 요거 제곱하니까 얼마 나와야 돼? 요 부분. 요 부분도 R 제곱이니까 이거 얼마 나와야 돼? 3R 제곱이니까 9R1 제곱이 돼야 돼.
네,
그럼 이거는 그냥 R1 제곱이지. <clears throat> 여기 틀려버렸네. 그러면은 다시 R1 제곱 R1 제곱이니까 3 남은 게 9 남았네, 맞지?
네,
이거는 9 남았고, 이거는 9를 묶어냈으니까 9의 2분의 3승에 x1 제곱 R1 제곱의 2분의 3승. 그 다음에 이거는 x1 제곱 R1 제곱의 2분의 3승. 이거는 1 남았다 이거. 맞지?
네,
그래서 이것서 요거 같은 거 약분. 그래서 분모는 다 없어져 버렸으니까 1 남았고 분자는 요거 남았잖아.
네,
그러면은 9에 바로 해보자. 1은 필요 없고. 맞지? 9는 3의 2승에 2분의 3승분의 9. 이거는 3의 3승분의 9니까 얼마고? 3분의 1이네, 3분의 1. 제곱을 빼면